곧 아침 식사가 준비돼요. 왜요? 왜 그렇게 쳐다봐요? 안드로이드는 기계로 만들어졌지만 적어도 사람과 모습은 비슷해야죠. 거부요? <laughs> 그럴 리가요. 저의 소유자이시니 얼마든지 보실 수 있죠. 네? 왜 갑자기 제 얼굴을 만지세요? 이상 반응 검사요? 요즘 제 행동이 이상한가요? 그렇군요. 그럼 계속할까요? 네. 그럼 단추를 풀게요. 어떤가요? 손상된 피부는 없을 텐데. 근데 기분이 이상해요. 당신 말이 맞아요. 내부 프로그램이 바이러스에 감염됐나 봐요. 허리는 만지지 마세요. 아프냐고요? 아니요. 전 고통을 못 느껴요. 방금 전 반응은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. 아프다기보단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 통제 불능 상태가 되기 전에 어서 절 반품하세요. 저기 좀 더 가까이 다가가도 될까요? 거절하지 않으면 동의한 것으로 받아들일게요.